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맛집 찾기 이벤트. 그렇습니다. 어, 토요미식회 클랜원 내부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맛집을 <laughs> 하나 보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상당한 맛집이죠. 네, 누가 봐도 맛집입니다. 네, 그런 맛집인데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우리 클랜원들이요, 다 자기가 맛집이라고 이런 거 올려놨어요. 맛집입니다. 빈집 맛집입니다. 뭐 맛집입니다. 이렇게 다들 맛집이라는 말을 너무 많이 써서, 자, 오늘 올라온 영상 중에 누구의 맛집이 가장 큰 맛집일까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자이언트킹님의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사십오만 팔십일만 이천백십이짜리 맛집입니다. 자, 이 정도면은 상당한 맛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들어가는 공격은, 네, 자이언트 마법사, 볼러, 네, 힐러, 자힐, 자힐 마볼 발키리. 어, 상당합니다. 자힐 마볼 발키리. 자, 중앙 돌파 인페르노 파괴됐고요. 자, 발키리들 살아있어요. 어, 대단합니다. 아, 발키리. 그렇죠. 발키리거든요. 자, 상당한 맛집이었습니다. 아, 대단한데요. 자, 다크엘릭서가 팔십만이 넘는 좋은 맛집이었네요. 자이언트킹님의 맛집이었습니다. 자, 다음 맛집은 어떤 맛집인지 바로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맛집 자힐발미 맛집. 이번엔 또 자힐발, 자이언트킹님 건데요. 아, 십칠만, 이십삼만, 삼천육십팔. 아, 이 정도로 맛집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어, 골드나 엘리, 엘릭서 어느 하나가 오십만을 넘지 않으면 맛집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좀 곤란해요. 그걸 맛집이라고 봐줄 수가 없는 겁니다. 맛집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어, 이, 어, 이동 마법? 어? 야, 어, 공략을 되게 잘했어요. 아, 이건 잘한 영상이네. 와, 길정리 완벽하게 하고 이동 마법 깔고 발키리 안으로 집어넣는, 이, 어, 이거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컨트롤이 되게 좋았습니다. 네, 맛집 영상에서 의외의 성과. 네, 어우, 제대로 길 정리하고 발키리를 가운데로 집어넣어서 완벽하게 완파를 했습니다. 자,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어, 충실한 기본기를 확실하게 보여준 자이언트킹님이네요. 자, 하지만 우리는 맛집을 찾고 있고요. 네, 잘하는 영상도 좋지만 맛집, 다음 맛집은 누구 걸까요? 자, 유인님이 맛집 영상 올려주셨습니다. 자, 보도록 할까요? 야, 칠십구만, 육십팔만!
야, 세상에 이게 뭡니까? 와, 옛날에 토요미식회를 하던 때의 어, 그런 포스가 나오는 맛집입니다. 야, 큰 건 하시는데요. 와, 유인님 이걸 다 턴다면 대단합니다. 게다가 보너스가 타이탄이에요. 자, 자힐. 아, 자힐이 아니라 퀸힐. 퀸힐 볼러입니다. 퀸힐 볼러. 자, 이거 뚫기만 하면 돼요. 뚫기만 하면. 자, 드래곤 나왔고 Warden 스킬 들어갔고요. 안쪽에서 독수리 포탑 부서졌고 아처퀸 죽었고요. 뚫렸습니다. 아, 굉장하네요. 자, 아처퀸 스킬 있죠? 스킬 있죠? 아, 이쪽에 치유사도 남아있기 때문에 골렘이 쓰러지지 않고요. 불멸입니다. 이모탈입니다. 야, 칠십구만, 육십팔만. 보너스 삼십만씩 더해야 되죠. 골드가 백만이 넘는 겁니다. <laughs> 골드랑 엘릭서가 거진 다 백만이에요. 야, 대단합니다. 다크엘릭서는 팔천이 넘는 거고요. 자, 유이가마 유이님의 어마어마한 맛집. 자, 과연 이 맛집이 오늘의, 오늘의 우승일 것인가? 자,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자, 맛집을 자칭하는 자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벌미 완파, 퀸일 골맛 맛집 영상. 자, 본인이 맛집이라고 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만, 사십칠만, 삼천구백. 아, 애매하죠? 애매한데요. 이 정도면은 근데 맛집이긴 합니다. 네, 이 정도면 인정해줄 수 있습니다. 자, 맛집이다. 자, 맛집이다. 자, 맛집은 맛집입니다. 자, 보시면은 맛집을 어떻게 터는가도 되게 중요한데요. 자, 마녀를 가져왔어요. 볼러랑 마녀예요. 자, 이동마법 깔아야죠. 깔았습니다. 와우! 와우, 중앙으로 파고드는 게 굉장했어요. 자, Warden 스킬 약간 늦었어. 아, Warden 스킬 조금 빨리 들어갔으면은 볼러들이 안 죽었을 텐데. 약간 늦었어요. 약간 늦었어. 자, 그래도 두 마리 볼러 살아있는 게 큽니다. 자, 그 다음에 마녀들이 있고요. 힐러가 있어요. 마녀들까지는 아니고 마녀가 하나 있네요. 자, 무엇보다 퀸이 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 골렘에다가 퀸이 있기 때문에 골렘 터졌고요. 하지만 작은 골렘이라도 의미는 큽니다. 골렘이 버텨주고 있다는 게 제일 크고요. 뒤쪽에 마녀! 아니, 세상에 마녀 뭐예요? 죽지 않아요, 마녀가! 마녀가 죽지 않아요! 마녀가! 마녀가! 드디어 영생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죽지 않는 마녀! 아, 영원불멸한 마녀입니다. 아, 혼자서 대형 석공과 맞대결을 펼치고 있어요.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워든의 지원 사격이 있고요. 막타는 마녀가 쳤네요.
자, 맛집보다도 더 대단했던 마녀의 활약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마녀로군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것은 맛집이죠. 그렇습니다. 자, 아처퀸이 멍청하다고 하고 계십니다. 자, 다른 맛집 없습니까? 네, 퀸일골맛 맛집 영상 아래 엄청난 맛집 전부 털지 못해 아쉽네요. 자, 전부 털지 못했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보기만 하겠습니다. 아, 칠십육만 칠십오만이에요? 자, 이걸 못 털다니 어떻게 된 겁니까? 자, 상대 배치는 네, 데칼코마니 배치. 그렇습니다. 좌우대칭 배치인데요. 아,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완파가 안 됐나요? 아, 얼음 마법을 잘못 썼군요. 그렇습니다. 얼음 마법이 좀 잘못 들어간 게 좀 아쉬웠네요. 네, 좋은 공격이었는데 네, 전부 털지 못한 것은 저도 아쉽습니다. 특히 다클릭서 부분이 좀 아쉽다. 하지만 튼, 턴 것만 해도 지금 벌써 오십만 넘었기 때문에 요 정도만 잘 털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힐러가 왜 아처를 여기 퀸을 놔두고, 네, 아처를, 자, 아, 엘릭서 오십만 좋습니다. 네, 잘하셨네요. 자, 멋진 라이너님의 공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파밍은 퀸일골맛 다크 맛집. 자, 다크 맛집 보겠습니다. 육천팔백 사십구만 사십사만 육천팔백. 아, 그리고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맛집은 그냥 맛있다고 해서 맛집은 아닙니다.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먹기가 좋아야 맛집이거든요. 접근성도 좋아야 되고요. 아무리 맛있다 그래도 산 꼭대기에 있어서 들어가기가 어려운 집이면 그건 맛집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런 것처럼 먹기가 편해야 되는데, 아, 여기는 인페르노가 비어 있습니다. 대형 석궁도 비어 있어요. 자, 이런 집을 우리, 우리가 이제 서비스가 좋다. 고객 맞춤형 맛집입니다. 야, 대단한데요? 자, 좋습니다. 잘 털었습니다. 일단은 상대가 딱 가서 한 끼 식사하기 좋게끔 인페르노와 대형 석궁을 비워두는, 아, 요런 거 참 좋았습니다. 마치 뼈를 발라주는 그런 느낌이죠. 랍스타를 먹을 때 집게발을 이렇게, 어, 잘라주는 그런 느낌의 서비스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리준티비님의 공격이었고요. 다클릭서 맛집이라는, 어, 설명에 걸맞게 육천팔백짜리 맛집이었네요. 자, 아직 아직까지는 유이가마 유이님의 그 어마어마한 맛집 칠십구만짜리 아직, 어, 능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대박 맛집! 자, 자이언트킹님 거 너무 많이 봐서, 네. 아, 이것도 근데, 자, 이것도, 어, 자이언트킹님이 맛집을, 이분이 벌써 지금 파밍한 것만 해도 한 삼백만 원 될 것 같은데요? 보너스까지 해서 한 이백오십만 원 되겠네.
네. 이분이 오늘 맛집을 되게 많이 가셨어. 이분이, 어, 발키리. 자, 조합은 다 똑같아요. 발키리예요. 아, 분노 너무 좋-, 야, 이분 시원시원하게 게임하시네요. 이때가 좋죠. 그쵸? 이때가 파밍 딱 잘 되는 이때가 진짜 게임하기 즐겁고, 요걸로 또 업글 계속 누르면서 매일매일 성장하는 그런 기분. 네, 그게 또 크로클하는 재미거든요. 아, 옛날 생각나네요. 좋습니다. 발키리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완파로 끝날 것 같고요. 상당히 한 오십만 정도 되는 맛집을 잘 털었습니다. 네, 어, 뛰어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자, 자이언트킹님의 맛집이었고요. 자, 오늘의 결, 오늘의, 아, 아, 이럴수가. 팔십, 팔십이라고 했지만 타이탄 보너스를 합친 거였어요. 낚였습니다. 아, 오늘의 저는 이게 결정판일 줄 알았는데, 아, 오늘 끝을 내시는구나, 바보이님이. 근데 아, 약간의 낚시가 있었어요. 거짓은 아닙니다. 맞긴 맞죠. 자, 발키리. 어, 자, 지금 얼음 마법을 바닥에다 쏘았어요. 자, 그래도 완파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걸까요? 상대 인페르노가 없었습니다. 없는 거 맞나요? 어, 맞죠? 네. 어, 제가 어, 벌써 다 부서졌나 싶어서. 네, 아무튼 어우, 잘했는데요. 깔끔하게 파괴했습니다. 실제로 팔십만이었다면 진짜 난리가 났었겠네요. 자, 아무튼 바보보이님의 공격이었고요. 센스있게 어, 자신의 약탈 보너스까지 합친 숫자로 말씀을 해주시는 덕분에 잘 봤습니다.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특히 페카를 이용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자, 임페 있는지만 보겠습니다. 없죠, 없죠, 없죠. 네, 없습니다. 자, 그랬고요. 자, 그렇다면 이대로면은 끝나는 건가요? 자, 갤럭시님이 완파를 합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이 좀 이상하네요. 구십구가 잘못 표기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 맛집이라는, 아, 끝났습니다. 자, 맛집이라는 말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오늘의 맛집, 오늘의 맛집은 유이가마 유이님입니다. 자, 이분에게 제가, 어, 소정의 상품을, 어, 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분의 공격을 사 배속으로 한 번 더 보는, 네, 그런, 어, <laughs> 메시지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이가마 유이님 오늘의 챔피언. 네, 요번 주, 요번 주 오랜만에 해봤던 토요미식회 챔피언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공략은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볼러를 이용한 공격이었고요. 자, 칠십구만 팔천, 육십팔만 육천짜리 맛집이 요번주에 최고 스코어였습니다. 그동안 제가, 어, 토요미식회를 안 했기 때문에, 아, 요 정도가 최고네요. 또다시 백만을 넘는 작품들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